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브라이언 코치입니다. 오늘 제가 드릴 팁은 영어 공부를 하는 법입니다. 요즘 영어 공부에 대한 니즈가 굉장히 많아요. 제가 어제 어, 일례로 단톡방을 하나 만들었는데 사십 명 가까이가 신청을 주셨어요. 영어 발표 모임을 한번 해보자 이렇게 제안을 했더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신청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영어 공부를 어떻게 어, 꾸준히 해서 올릴 것인가, 나의 실력을 올릴 것인가, 이런 고민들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해서 제가 두 가지 팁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매일매일 떠들어야 돼요. 그래서 내가 보는 어떤 장면들을 영어로 한번 표현해 보세요. 물론 처음에는 표현이 잘 안 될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안 해봤으니까. 근데 요즘 또 치트키가 있죠. ChatGPT를 키시고 그 문장을 어, 적으면 돼요. 예를 들어서 I'm speaking in front of my camera. 내 카메라 앞에서 나 speaking 하고 있어. I'm speaking English in front of my camera. 이렇게 내가 지금 행동하는 거, 지금 바라보는 거, 지금 관찰하는 거를 영어로 한번 표현을 해보시고 그거를 저는 혼자 있을 때 계속 합니다. 예, 지금도 하고 한 십 년 전에도 했어요. 그래서 내가 보는 것들을 표현해보자. 물론 주변에 뭐 나 혼자 살지 않기 때문에 뭐 다른 사람이 있어. 근데 내가 이렇게 샬라샬라 하면은 막 쳐다봐. 그것도 느끼셔야 됩니다. 그것도 내가 이겨내야 내가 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팁은 내가 보는 거를 다 영어로 표현하자. 그거를 하루에 삼십 분씩만 해보자. 이렇게 팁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팁은 뭘까요? 두 번째 팁은 바로 내가 글을 쓰는 거예요. 글을 쓰는 게 왜 중요할까요? 내가 글을 쓰면 그 글이 나의 생각을 반영하죠. 생각 정리가 된다는 거예요. 한국어를 못하면 영어도 못합니다. 그래서 내가 생각 정리를 하려면 글을 써야 되고, 글이라는 걸 너무 장황하게 생각하시지 말고 아, 나의 감정을 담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이렇게 분위기 있는 카페에서 어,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고, 그래서 분위기가 좋고 편안하다 보니까 제 마음도 편안해지고 어, 이렇게 편안하게 어, 이렇게 팁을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다. 이렇게 스스로의 감정을 한번 솔직하게 느껴보고 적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글 적는 거랑 영어랑 무슨 상관이냐? 그러면 그 적은 글을 ChatGPT 또 치트키를 통해서 영어로 번역해줘 하면 또 영어로 만들어주거든요. 근데 영어 문장이 좀 어려워. 그러면은 그거를 쉽게 좀, 어, 다시 써줘. 이렇게 또 명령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영어 공부, 요즘 영어 공부의 특징은 ChatGPT를 같이 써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뭐라 그랬죠? 내가 보는 걸 영어로 표현하고 궁금한 거 ChatGPT한테 물어보자. 물어보자. 두 번째는 내가 글을 쓴다. 한국어로 글을 쓰는데 에이포 한 반 정도 매일매일 조금씩 쓰시고 내 감정을 주로 담는다. 그리고 그 쓴 내용을 ChatGPT한테 넣은 다음에 번역해줘 한다. 그리고 번역한 내용이 좀 어렵다고 느껴지시면 좀 더 쉽게 번역해줘, 다시 써줘. 이렇게 하면 또 문장이 엄청 쉽게 뽑힙니다. 그렇게만 훈련하셔도 상당히 생각 정리와 본인의 영어에 대한 스킬이 늘 수밖에 없다. 이렇게 한번 일주일, 한 달 정도 해보시고 효과 있으면 저한테 말씀 주시기 바라고, 저는 둘 다 이미 한 십 년 이상 했기 때문에 제가 이 팁을 또 공유 드리는데 확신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영어 공부 어렵겠지만 꾸준히 재미있으려고 노력하시고 오늘 드린 두 가지 팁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Thank you everyone. Have a good day.